여러분 안녕하세요. 뻔뻔하고 펀하게 배우는 아랍어 단어 삼오칠 김재희입니다. 여러분 동영상 요즘 올라가고 있는데 혹시 보세요? 한번 보시고 어떤 단어가 좋다, 어떤 단어는 안 좋다, 아니면 나는 이런 방법이 있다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하, 마지막, 마지막, تأكيد, تأكيد, 확인, ثور, 싸, 앞에 혀가 나와야겠죠. ثور, 황소, شركة, 회사, محادثة, محادثة 역시 혀가 나와야 돼요. 근데 محادثة 혀가 나오기 힘들 때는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محادثة 하시면 돼요. 회의, ممتاز, 훌륭한, إجازة, إجازة, 좌자, إجازة, 휴가, تدخين, تدخين, خف, 흡연, قوة, 힘. 자, 마지막 해볼까요? تأكيد, 진짜 타이 kid가 맞는지 태국 kid가 맞는지 확인해봐. 아, 별론데 아유 뭐 외우기만 하면 되죠. 왜냐면 이 단어 중요해요, 여러분. 왜냐면 중요해요. 이 تأكيد, 확인, 강조, 확신 이런 뜻이에요. 이게, 이게 정말 중요해요. أكد. 제가 그랬죠. 아, 아, 아에 두 번째 샷다가 있으면 뭐다? 몇 형? 이형. أكد 해서 확인했다, 강조했다. 내가 강조하건대, 내가 확신하건대, 내가 확인하건대, 내가 확언하건대 진짜 많이 써요. أكد. 많이 쓰는데 어떨 때 동사로도 많이 쓰죠. 동사로는 사실 정치, 신문 기사에서 무슨 무슨 대변인이 무엇을 확인했다, 뭐 강조했다 이런 거 되게 많죠. 뭐 이, 이 땅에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뭐 강조했다 이럴 때 정말 많이 쓰고요. 이게 정말 많이 쓰일 때는 동사보다는 다음을 봅시다. 이거 앞에 비, 전치사 비, 전치사 비는 뭐뭐스로라는 뜻이에요. 수단, 방법, by의 뜻이에요. By. 예를 들면 어, 전철은 어디로 가요? 밑으로 가요. 뭐 타고 왔어? 나 전철 타고. 비 밑으로. 버스가 뭐였죠? 왜 늦었어? 하필 버스가 늦게 와서 حافلة죠. 어떻게 왔어? 나 버스 타고, 버스 타고, 버스로, 뭐뭐로 할 때 이 by가 아랍어는 비예요. 그래서 بالمترو, بالحافلة, بالتاكسي 이렇게 해요. بالسيارة, سيارة 나 차 샀다, سيارة. 그렇죠? 그럴 때 비. 그런데 여기에는 사실 명사에 비가 붙으면 이런 교통수단 이런 거보다 아니면 뭐뭐 수단으로기보다 부사를 만들어줘요. تأكيد 하면은 확신해서 명사죠. 거기다가 예를 들면 음, happy에다가 with를 붙여서 with happiness 하면 행복하게가 되듯이 그렇게 되듯이 명사에다가 아랍어에는 with의 의미가 바, 비예요. 그래서 بالتأكيد, بالتأكيد 하면 확실히 of course, بالتأكيد, of course.
어, 내일 우리 쉬는 거 맞지? بالتأكيد. 바, 반드시, sure, certainly, 확실히 그런 뜻이고요. 또 하나 유용한 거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냥 그냥 얘는 그러니까 그냥 أكيد예요. أكيد. 얘는 뭐 이형 어디서 파생된 게 아니고 그냥 أكيد 하면 확실한 뜻이에요. Sure. Are you sure? 하면 아, أكيد. أكيد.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는 여자니까 أكيد 하지 않고요. 얘는 그냥 이 자체로 써요. أكيد. 너 내일 진짜 올 거지? أكيد. 진짜야. 진짜 올 거야. 이럴 때 확실히, 확실히, 확실한 이런 뜻이에요. 얘는 확실한 해가지고 형용사인데 어떠한 말에 응답할 때, 내가 강조할 때, 응답할 때 그럴 때 써요. أكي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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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أكيد. 이럴 때 써요. Sure, sure 이렇게. 그래서 이 단어가 굉장히 유용해요. 저 이 단어 굉장히 많이 들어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꼭 알려주고 싶으셨, 싶었어요. 그래서 أكد 강조했다. أكيد, of course, sure, بالتأكيد. 그래서 تأكيد 하면 타이키든지 확인해봐. 두 번째, ثور. 황소들끼리 싸우는군. 황소들끼리 싸우는군. 좀 별로겠지만 그래도 ثور. ثور라고 황소가 우리가 많이 쓸 때는 사실 별로 없는데 이럴 때 برج, برج, 타워란 뜻이에요. 아, 두바이에 가면 부르즈 두바이, 부르즈 두바이. 그렇죠. 부르즈, 부르즈 타워. 그렇죠. 우리 어, 부르즈 남산, 남산 타워. 이렇게 타워 할 때 부르즈라고 써요. 그래서 برج ثور 하면 황소 타워, 즉 황소 자리, 별자리 얘기할 때. 우리 별자리 얘기할 때, 그쵸. 아랍어로 부르즈를 써요. 타워를. 그래서 برج ثور 하면 황소 자리예요. شركة, 샤, 아, 아, 아. 여기 별 세 개, شركة. 회사를 살릴까 말까. 뭐 제가 그런 권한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회사를 살릴까 말까 하면 이 شركة를 되게 잘 외우시더라고요. 보셨죠? تاء مربوطة. 어떠한 것을 인위적으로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모아놓는 곳에는 반드시 거의 정말 거의 백 퍼센트 تاء مربوطة가 붙었어요. 정부, 학교, 대학교, 뭐 초등학교, 그 다음에 기관, 무슨 무슨 부처, 자치단체, organization 다. 그리고 이제 회사까지. 그러면 제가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얘는 동사가 샤라카에서 왔어요. 샤라카. 네, 이거 안 봤다 치고 샤라카. 자, 아아아에다가 여기 아아아에 두 번째 샤다가 있으면 몇 형? 이형. 그런데 샤다가 아니고 첫 번째에 알리프가 있으면 몇 형? 삼형. 삼형은 그냥 기본이에요. 어근이에요. 샤라카.
뜻은 이거 학생들한테 제가 그러면 샤라카가 무슨 뜻일까요? 물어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일했다 아니에요. 참여했다라는 뜻이에요. 이러고 나면 회사에 대한 나의 마음가짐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냥 무조건 뭐, 뭐 노예처럼 일하는 곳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 뭐 저도 회사 생활을 그렇게 잘한 건 아니라서 이제 자신 있게 말은 못 드리지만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저는 이 단어 되게 좋아해요. 친구란 단어만큼이나 샤라카, 어디 어디에 참여했다, 어디 어디에 참석했다도 여기서 써요. 이게 이제 팔형이 되면요, 구독하다가 돼요. subscribe가 돼요. 그래서 일형은 어디 어디 회의에 참석했다, 어, 무슨 무슨 전시회에 뭐 삼십 개 국에서 백오십 개 뭐 단체가 참석했습니다. 참여했습니다. 할 때 여기서 오고요. 여기서 와서 좋은 말이 하나 있어요. 샤리크, 샤리크, 동반자, 파트너란 뜻이에요. 동반자. 좋은 말이지 않아요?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함께하는 사람. 샤리크예요. 샤리크. 여기에 타 마르부타가 붙으면 샤라카툰 하면 기본적으로 명사, 파트너십, 우리 동반자 관계, 파트너십을 맺읍시다. 이런 거 정말 많이 하죠. 그러니까 누가 누구는 수입하고 누구는 수출하고 누구는 팔고 누구는, 누구는 사고 그냥 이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파트너십. 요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 윈윈 할 수 있고 경제 발전도 할 수 있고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고 서로에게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샤라카, 파트너십 이럴 때 타마르부타 잊지 마세요. 이제 이 수업도 이제 마지막이니까 제가 강조하는 말 잊지 마세요. 타마르부타가 붙으면 인위적인 거 당연히 여성의 표시고요. 인위적인 거 그리고 어떠한 추상적인 개념에 타마르부타를 붙여요. 다음 무하다사 써볼까요? 무, 하, 다, 싸. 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 착한 하와 나쁜 하를 구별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흰색. 음, 예를 들면 책. 무슨, 이, 저, 보이시죠? 이건 무슨 색? 하얀색. 이게 나쁜 하예요. 이게 하얀색. 그리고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하 불 때 그게 착한 하예요. 그래서 회의하다 말고 뭐 하다 왔어. 회의하다 말고 뭐 하다 왔어. 그래서 뭐 하다 싸 하면 회의예요. 회의. 얘는 하, 다, 싸. 제가 그랬죠? 아, 아, 아. 에다가 첫 번째에 알리프가 붙으면 몇 형? 삼형. 그러면 원래 없었으면 하다싸 하면 it happen 이란 뜻이에요. happen. 뭐뭇이 일어났다, 발생했다는 뜻이고요. 그런데 하다싸가 되면 말을 하다가 돼요. 말을 하다. 그래서 말하는 곳 무하다싸 회의예요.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 무, 이 하 동사에 무하 다, 사, 타, 마르부타. 앞에 무가 붙고 삼형 동사에 앞에 무가 붙고 그 다음에 끝에 타마르부타가 붙으면 동명사예요. 이거의 동명사. 모든 삼형 동사는 동명사가 이 패턴이에요. 앞에 무가 붙고 끝에 타마르부타가 붙는 거. 어, 그를 만나면 내 과거가 다 까발려져서 싫어. 우리 기억나시죠? 까발라, 까발라. 만났다란 뜻이죠. 삼형이에요. 동명사 어떻게 만들까요? 그렇죠. 앞에 무, 뒤에 타마르부타. 그래서 무까발라가 되면 면담이란 뜻이에요. 면담. 뭄타즈, 훌륭한 뭄타즈 덕분에 범인을 쉽게 잡았어요. 훌륭한 뭉타즈 덕분에, 훌륭한 뭉타즈 덕분에. 뭄타즈 하면 excellent란 뜻이에요. 음, 저도 그렇고 학생들한테 어떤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grade 점수를 낼 때 뭐 그쵸? Not bad, bad, not bad, 뭐 good, 그 다음에 뭐 excellent 있죠. 그럴 때 뭄타즈예요. 뭄타즈, 뭄타즈. 어때? 뭄타즈. 어, 너무 잘했어. 엄마 나 저, 저 시험 봤어요. 뭄타즈 정말 잘 봤구나 할 때. 네, 뭄타즈 좋은 단어예요. 이좌자, 이, 짐, 알리프, 자이, 타마르부타. 얘는 왜 타마르부타가 붙었을까요? 어쨌거나 이제 아, 휴가니까 이제 좀 자자. 괜찮죠? 이제 좀 자자, 이좌자 해서 휴가란 뜻이에요. 어쨌거나 휴가가 뭐 타마르부타가 붙으면 좋죠 뭐. 이좌자. 그러면 뭐, 뭐 있을까요? 여름 휴가, 겨울 휴가 해볼까요? 이좌자, 여름엔 어디로 가야 돼요? 사이판 가야죠. 사이피야, 사이피야. 네, 왜 여기가 야는 그랬죠? 야는 명사를 형용사로 만들 때 원래 야에 타마르부타가 붙어서 이윤이란 뜻이에요. 이윤. 그래서 여기에 타, 샷다가 붙었어요. 샷다가. 그래서 사이피야. 그냥 사이피야가 아니고요. 하나가 더 붙었으니까 사이피야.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이자자 사이피야. 이자자 사이피야. 여름 휴가. 네, 여름 휴가. تدخين. 아무리 숨어서 담배를 펴도 다 들켜요. 아무리 숨어서 담배를 펴도 다 들켜. تدخين이란 뜻이에요. تدخين, تدخين 하면 흡연이란 뜻이에요. 담배를 피다. 여기에 좋은 거 I'm smoker. 그렇죠? 담배 피세요? 네. 저 담배 펴요 할 때 그냥 مدخن. 이거 알려드릴게요. 다, 하, 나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동사로 알려드리지 않은 이유는 네, 동사로 쓰죠. 네, 어쨌거나 여기 점이 있어야겠네요. 아, 아, 아에다가 샀다가 붙으면 몇 형? 이형. 이형에 مدخن 앞에 무가 붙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아가 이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현재 이형 동사의 현재 분사예요. 뭐뭐 하는 이란 뜻이에요. مدخن. Yes, I'm, I, أنا مدخن. أنا مدخنة. 네, I'm smoker란 뜻이에요. مدخن. 그러면 دخان 하면 연기, smoke예요. دخان이 어 저기 연기가 나요 할 때 دخان 써요. دخان. 저기 저 두 번째 칸에서 연기가 나네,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 저기 저 두, 두 칸에서 연기가 나. 야, 이거 했으면 삼백오십팔 개였는데 아니에요. 제가 또 그 중간중간 알려드린 거 합치면 삼백육십 개는 넘었을 거예요. 그쵸? 저기 저 두 칸에서 연기 나요. 그쵸? 괜찮죠? دخان 이것까지 할 수 있었는데요. 연기, smoke란 뜻이고요. 이렇게 되면 꼭 배워야 될 게 하나 있겠죠. ممنوع, ممنوع. 막, 막 누우면 안 돼요. 이, 이거 괜찮을까요? 막 누우면 안 돼요. 이, 여기서 막 누우면 안 돼요. 이것도 삼백육십일 개 될 뻔했어. 막 누운, 막 누운. 그래서 ممنوع, ممنوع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금지. 그쵸? 흡연 금지, 즉 금연이란 뜻이에요. ممنوع. 이거 알려드릴게요. ممنوع التدخين 하면 흡연 금지. 우리 그거 되게 많죠. 뭐 차, 사진 촬영 금지, 스마트폰 사용 금지, 뭐, 뭐 이런 거, 입장 금지, 출입 금지 이런 거 많죠. 이럴 때 전부 다 ممنوع 쓰시면 돼요. ممنوع 금지란 뜻이에요. 뭐뭇은 금지. ممنوع التدخين, ممنوع التدخين. 그래서 금연이란 뜻이에요. 여기는 금연 진짜 많이 써요. 뭐 여기 여기 금연할 때 이런 거 표지판 많이 보실 거예요. ممنوع. 그러면 منع, منع 동사의 뜻이 뭘까요? 그렇죠. 금지했다란 뜻이죠. 못하게 하다, 금지했다. 그러면 ممنوع는 무슨 형태냐? منع에다가요 앞에 밈이 붙고 우, 우가 붙으면 얘는 수동분사예요. 수동분사. 그래서 뭐뭇이 금지된이란 뜻이에요. تدخين이 금지되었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التدخين은 금지예요 해가지고 التدخين ممنوع 해야 되는데 이게 앞으로 가서 붙었어요. 이래서 이렇게 쓰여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منع 하면 그는 금지했다예요. 금지했다도 나오고 여기에서 기권했다. 우리 투표 같은 거 했을 때 찬성표, 나는 찬성, 나는 반대, 나는 기권할 때 여기서 와요. 뭐뭇을 못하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중요한 거 있겠죠? 마나아툰 해서 면역이에요. 우리 그쵸? 코로나 시대에 중요한 거, 뭐 면역력을 키우세요. 면역력이 좋아요. 면역이 중요해요. 이런 말 많이 하죠. 쓸 수 있는 게 마나아예요. 마나아. 왜 타마르부타? 네, 이해가 가요, 저는. 그러면 바이러스 코로나. 요즘 어, 뭐 모를 수가 없는, 그쵸? 아이가 태어났는데 마스크부터 쓰고 태어나는 그런 세상이 됐으니까 바이러스, 뭐 어렵지 않죠. 바이러스는 그냥 똑같이 쓰시면 돼요. 바이러스 코로나. 그런데 코로나라고 읽지 않고, 왜냐면 얘 이름이 코로나니까. 그래서 바이러스 코로나입니다. 네. 마, 바이러스 코로나에는 마나아가 중요하죠. 무힘하죠. 꾸아. 그쵸? 뭐, 뭐, 뭐 없고, 뭐 없고. 그쵸? 어떻게? 강하려면 꼬우면 힘을 길러야 돼요. 꾸아 해서 힘이에요. 꼬우면 힘을 길러야 돼요. 꾸아. 또 타마르부타. 역시, 그쵸? 타마르부타가 이제, 이제 이럴 때는 붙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죠? 그러면 유용한 거, 이 타마르부타의 복수가 아툰이에요. 타마르부타의 복수가 아툰. 꾸아툰, 힘이 있는 것들, 뭐 군대란 뜻이에요. 아미예요. 꾸아트. 꾸아트 하면 아미예요. 우리 배운 걸로 화, 활용해 볼까요? 자우지가 놀러 가려면 자우지가 날씨가 중요해. 자우 기억나시죠? 자우지가 자, 날씨가 중요해. 날씨란 뜻이고요. 영공의 뜻이 돼요. 영공. 그래서 꾸아트 자위야 하면 공군이에요. 꾸아트 자위야. 그러면 해군? 바하으로, 바야흐로, 바야흐로 바다의 계절이 왔네. 우리 바야흐로 기억나시죠? 그렇죠. 꾸아트 바흐리야. 바다에서 바흐가 바다고 야가 뭐뭐쓰이라는 형용사를 만들었는데 꾸아트가 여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성이 왔어요. 꾸아트 바흐리야. 꾸아트 복수, 바흐리야 여성. 네. 꾸아트 알 아문. 이 상처가 다 아문 다음에야 안전을 보장할 수 있어요. 기억나시죠? 아문, 아문, 안전, 안보. 그래서 꾸아트 알 아문 하면 안보군이에요. 안전군, 안보군이라고 하죠. 꾸아트 아문. 그죠? 무슨 싸우라, 무슨 혁명이 일어나고 나면 꾸아틀 아문이, 안보군이 뭐 시내를 장악하고 이런, 이런 이제 정치적인 기사들 많이 보시죠. 그래서 꾸아틀 아문 하면 안보군이에요. 우리 배운 거 갖고도 충분히 활용이 돼요. 와, 세상에 너무 신기해요. 여기다가 비, 뭐뭐스로, 빌꼬와 하면 뭐, 뭘까요? 그렇죠. by force, 강제로란 뜻이에요. 강제로. 강제로 뭐, 뭐, 뭐 했다, 뭐가 좋을까요? 강제로 나가야 했다. 뭐 이런 거 있죠. 강제로 이제 뭐 나가야 했습니다. 그럴 때 빌꼬와, 빌꼬와 하면 강제로.
여기에 이거를 아예 형용사를 만들어요. قوي 하면 strong한 뜻이에요. Strong. 그런데 제가 이집트에 있을 때 قوي 하면 strong이지만 very의 의미로, 예를 들면 예뻐요 하면 جميل이에요. جميل. 그런데 제가 그랬죠. 아, 이집트에서는 이 까프 발음을 아 발음을 해요. 그래서 قوي라고 안 하고 아위예요. 그래서 어떻게 جميل أوي 하면 very beautiful 이란 뜻이에요. حلوة أوي 그러면 very sweet. 그래서 قوي 하면 강한이라는 뜻이고요. 우리는 만약에 قوي 하면 뭐 군대에만 붙일 것 같지만 어, 언어의 특징이 있겠죠. 우리는 만약에 관계, 그럼 뭐 돈독한 관계, 굳건한 관계라고 쓸 때 그럴 때 قوي를 써요. 아랍어에서는 굳건한, 돈독한 할 때 다른 것도 쓸 수 있지만 قوي도 써요. 네. 자, 복습할까요? 정말 تأكيد가 맞는지 확인해봐. 황소들끼리 싸우는 건 ثور. 회사를 살릴까 말까. شركة 회사. 회의하다 말고 뭐 하다 왔어. محادثة 회의. 훌륭한 뭄타즈 덕분에 범인을 잡을 수 있었어요. ممتاز, 훌륭한. 휴가니까 자, 이제 좀 자자. إجازة, 휴가. 아무리 숨어서 흡연을 해도 다 들켜요. تدخين, 흡연. 꼬면 힘을 길러요. قوة 힘. تأكيد가 맞는지 확인. 황소들끼리 싸우는군. 회사를 살릴까 말까. 회의하다 말고 뭐 하다 왔어요. 훌륭한 뭉타즈 덕분에 범인을 잡았어요. 휴가니까 이 좀 자자. 휴가. تدخين 아무리 숨어서 담배를 펴도 다 들켜요. 꼬면 힘을 길러요. 다 했어요, 여러분. 삼백오십칠 개 책 끝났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정말 대단하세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와는 이제 아주 영원히 이별을 할까요? 아니면 안 할까요? سنشوف, سنرى 두고 봅시다. 어쨌거나 مع السلامة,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